네, 그 V20이 왔습니다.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케이스를 이렇게 열면 V20이 나오네요. 케이스는 뭐 그런대로 심플해 보입니다. 충전기, 코드는 아마 이건 꼬임 방지인가요? 뭐 그런 것 같고, 그 애플 거보단 좀 튼튼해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이게 그 유명한 뱅앤올룹슨하고 협업했다는, 네, 뱅앤올룹슨 마크가 선명합니다. 이것은 뭘까요? 네, 이것은 무엇인가요? 네, 아마 저 어댑터가 되겠고요. 제가 이번에 색깔을 선택하면서 남자는 핑크니까 V20 핑크로 했습니다. 제가 원래 이 정도 큰 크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어쩔 수 없이 아이폰도 요즘 이렇게 커져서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이것도 이렇게 되는군요.